이 반가운 선배님이 있는 거예요.
상사도 있고.
그냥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자, 반갑습니다. Welcome, welcome, welcome. Good to see you guys.
예.
지상 최대 글로벌 토크쇼 알렉산더 쇼의 MC 알렉산더입니다.
예.
오늘의 토크 조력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곤잘레스.
곤잘레스, come on, come on.
자, 마셔티 앉아주시고요.
야.
그 존 폴 라키는 그 선천적인 말 더듬 때문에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본인 자기소개 아니에요?
네, 하지만 자신의 약점이었던 그 말 더듬증을 그거를 이제 당당하게 선포하면서요. 그 내가 할 수 있으면 당신도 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내보내면서 그 팔린 앨범이 무려 800만 장이었습니다.
예. 있어? 와.
당시 그의 나이는 52세. 바로 그 음악은 바로 그 유명한 Scatman John입니다.
와. 스키맨 저거 뭔지 알아요 그거? 아, 스키 바바바라포 스키 바바바라포 스키 바바바라포 Everybody shake it to the machine 스키 바바바라포.
자자자자자자자자 아, 야! 죄송합니다. 고품격쇼입니다. 자, 게스트 도망가니까 자제해 주시고요. 자, 그렇습니다.
자주 해달라고 한 거예요 지금?
자, 저의 이런 그 약점도요. 저의 유니크함으로 승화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토크계의 스캣맨 한 마리의 돛담배를 띄워볼까 합니다.
좋다. 한 마리랑 돛단배가 맞아? 아니 들어보세요. 한 마리가 어떻게 돛단배가 되냐고요. 좋다. 사람 말 안 듣잖아.
자, 알렉산더 쇼 오늘의 게스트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 so sexy sexy 개그계 섹시 심벌 맹승지 come on!
한 마리의 돛단배 그녀. 한 마리의 돛단배.
와, 일로 와.
스키 바바바라포.
자, 어디 가세요,
야.
와.
선생님?
네?
아니,
네?
아 여기에요, 여기에요.
이쪽이요.
당신 자리. 아니 여기 알렉산더 자리예요.
뭐 MC 자리에 그래요. 여기 앉아, 앉아.
제가 여기 자리 있는 줄 알았어요.
정신세계가 역시
가장
네.
독특합니다.
독특해요.
한결같습니다, 이 친구. 자. 근데 아니 어떻게 우리 승지 씨 오랜만에 그럼 자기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한번 인사 한번 어떤 거야?
자기 한번. 안녕하세요, 맹승지입니다. 저는 MBC에서 여자 김용재 <laughs> 역할을 했었습니다.
김용재가 없고 알렉산더만 존재함.
네.
아 근데 김영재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자, 있었어요.
예, 모질이가 있었어요.
있었어요.
풍문으로 있었어요.
예.
풍문.
그 연세대 나온 바보잖아요.
예, 연세대 대한 뭐 연모.
네.
또 제가 이 승지 씨랑 저 인연이 그래도 좀 있고 그리고 이제 예 아니 한때 김용재 씨가
알렉산더 씨가. 아,
네.
그래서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이 친구의 캐릭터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고 정신 세계가 저와 비슷합니다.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서로 대화가 잘 안 돼요. 근데 그냥 마음으로 서로 존중하고.
그냥 저한테 많이 맹청이 맹청이 이러면서 <laughs>
네.
맹청이와 용청이로 통하거든요.
네, 맹청이 용챙이라고
예. 드시면서 좀 여유롭게 하세요. 아, 네, 네.
하시면서 네, 그랬는데 지금 이제 와서
<laughs> 저희 선생님 뭔 말인지 잘 못 알아듣겠으네요. <laughs> 그러니까
선배님, 저도 그래요!
죄송한데 오늘은 피디님들이 자막으로 좀 많이 써주세요.
아니, 자, 저희는 이렇게 항상 느낌으로 얘기합니다. 자, 우리 승지 씨 요즘 참 정말 바쁘신데 그 요즘 <laughs> 아 이러면 아니 근데
손 뭔데 이거? 아니 손이 방금 이렇게 했어. 손을 이렇게 했어요 저한테.
저 감자에 낙이 나서 이거 나.
아, 이렇게 했어. 이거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자, 여기 코미디언실이 아닙니다.
아니, 저희도 얘기하고 싶은 분이에요.
아, <laughs> 근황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
아, 저 요즘에 그 방송도 하고요. 수영복을 이제 만들어서, 네, 수영복을 이제 준비하고 있어요.
아,
네.
뭐 모델 아니면 브랜드를.
아, 브랜드를.
왜냐면 또 우리 승지 씨가 몸매가 굉장히 핫 너무 뜨거 핫하잖아요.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제가 수영을 또 수영 예능을 하면서 수영을 또 이제 좋아하게
아, 오,
좋아하게 됐어요.
돼가지고 수영복도 이제 제작을.
수영 어디까지 뭐 접영까지 마스터 됐어요?
아, 배우긴 했는데 마스터는 못했어요. 수영 잘해요?
저 그래도 수영 좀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전
못해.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예.
<laughs> 그러니까 본인이 불리하다고 생각하는 거 절 보면서 얘기해요 항상.
<laughs> 네네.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laughs> 네네네.
예, 예.
굉장히 조기교육으로 마스터했었고요. 근데 승지 씨 보니까 이제 제가 오랜만에 뵀는데 아 여전히 그 수영을 해서 그런지 다이어트에 성공하셔가지고 요즘에 어떻게 상한가세요? 뭔가
상황 중이냐고요? 뭐라고요? 아니, 좀만 커피 한 잔 마셔.
<laughs> 상한가 몸매가 상한가시라고.
알았어. 커피 한 잔 마시고 해. 천천히. 우리 다 기다려줄 거야.
자, 여태까지 찍은 건 전부 다 날리고 다시 한번 시작해요.
알렉산더.
<laughs> 자, 너무 못했어. 아, 초반에 너무 못했네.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다다다다.
인스타그램 봤더니 아, 제가 한 3초 봤다가 후다닥 껐어요. 우리 와이프가 볼까봐.
핫해서 너무 뜨거워서.
<laughs> 너무 핫해서 내가 <laughs> 오래 못 보겠더라고.
제 건 들어오지도 않거든요.
그만큼 제가 그래 이 친구 잘 아는데 같이 굉장히 잘 먹었던 사이였는데 그땐 저 MBC 때는 좀 통통하기도 했었는데 요즘에 살을 빠진 거 여감 없이 이제 과시하고 싶어가지고
맞아요.
예.
했다. 맞죠?
맞아요.
어떻게 성공하셨어요 요즘 다이어트?
저요? 그냥 군것질 줄이고, 원래는 이제 용재 선배님이랑 군것질 진짜 많이 했거든요.
요즘 옛날에 비해서. 오,
호떡 같은 거 엄청 많이 먹었는데 그 군것질 줄이니까 쭉쭉 빠지더라고요.
맞아요.
아, 근데 저는 뭔가 승지 씨가 항상 몸매가 늘 좋았던 걸로만 기억하는데.
네. 작년에 62kg까지 갔다가, 네, 그날 이렇게 쑥 빠졌어요.
오, 진짜 맛있었네.
10kg 뺐고, 선배님은 근데 조금 더 찌시긴 했네요.
저 양반이요?
저요?
네.
저 양반 지금 10등을 넘어서 100등이에요, 100등.
아, 저는 이제 알렉산더 쇼의 그 잘 되는 거에 좀 집중하느라 제 몸은 좀 잠시 내비두기로 했습니다. 근데 승지 씨도 제가 봤을 때 정말 저 십몇 년 전에 우리가 MBC 봤을 때랑 얼굴도 똑같아요. 참 늙지도 않아요.
선배님도 똑같아요.
저는 이제 메이크업 했어요.
마이크 판 게 뭐야?
<laughs> 마이크를 팠다고요?
아니요, 메이크업을 했다고요.
아.
아, 나 일본어인 줄 알았어. <laughs>
<laughs> 아니 메이크업 해서 그래요. 야야, 야, 마셰티, <laughs> 마셰티, 야, 총 좀 쏴라, 총 좀 쏴, 총 좀 쏴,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아유, 씨발, 야, 야, 마이크업은 야 너무 심하다. 야, 나 이거 못하겠다.
총 좀 쏴, 총 좀 쏴.
내가 웬만하면 참으려 그랬거든.
흡사 여기가 코미디언 줄 알았어.
저도 진짜 당신 한결 같아가지고
딱 이 시간대쯤에 우리가 뭐 하냐면 주로 그렇죠.
선배들 눈을 피해서 저녁을 먹으러 갔다가
네.
그렇죠.
사부자 선배 딴 데 볼 때 살짝 수다 떨다 걸리면 와서 또 이렇게 하고.
그렇죠.
지금
그리고 또 그때 당시에 저랑 이 승지 씨랑 이제 같은 코너를 맹스타 코너였기 때문에 저희들은 잘 짤 줄 몰라요.
맞아, 맞아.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주로 간식을 먹습니다.
정말 그
맞아.
간식을 먹고.
이상하게 맹스타 팀은 코미디언실 안 짜고 저쪽 구석 같은 데서 짰는데 우리 먼 산을 보고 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먼 산을 보고
예, 예. 우리가 누굴 기다렸냐면 홍가람 선배가 <laughs> 어차피 다 짜야 되기 때문에 다른 코너 끝나고 오기까지만 계속 노는 거예요.
짜주는 사람이 따로 있으니까
시도 때는 소리 하면서 기억나죠?
아, 너무 막 부러운 거야. 아니 되게 바쁘게 짜는데 이 팀은 둘은 맨날 놀고 있는 거야.
아, 네.
그래서 둘이 낄낄대고 나서 되게 부럽다.
<laughs> 네.
분위기가 되게 좋구나 했는데 누군가만 오면 분위기가 안 좋아지더라고.
맞아요. 그래서 홍가람 선배 딱 오고 나서 얼만큼 짰냐면 하나도 안 짰다고 홍가람 선배. 자, 그때 우리 MBC 코미디 했을 때 코너 했을 때 좀 기억나시나요? 어떠셔요?
기억 <laughs> 어떠셔요?
네.
저 <clears throat> 기억나죠? 선배님하고 호떡 사고 양말 사고.
승지 씨한테 있어서 호떡이 어떤 존재길래 지금 호떡 맛이 4번 들었거든요, 제가.
네.
아니 님이 야 맹승지 너 이거 뭐 사와 했는데 네 알겠습니다. 아 아니야 너 가지마. 그다음 19기 선배를 시키는 거예요.
아.
그래갖고 왜 이제 막내를 안 시키고 19기 시키냐 했고 전현 시키면 존나 늦게 와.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너무 늦게 오는 거야.
자, 자.
10분 거리인데 30분씩 있다 오니까.
아 근데 알렉산더랑 같이 술무로 많이 갔는데 지환이 이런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은 딱 사고 딱 오는데 저희는 약간 산만하다 보니까 오!
맞아, 맞아.
우와 저기 양말 이쁘다. 선배님 양말 살까요? 그래 뭐 짱구가 이쁜가 뭐가 이쁜가 보다가 <laughs> 올리브영 어 맞다 나 지금 뭐 살 때 됐는데.
그쵸. 참 잘 먹었던 기억이 딱 이 시간 이런 분위기였어요. 약간 느낌이 딱 이런 밝은 분위기에서 아이디어는 안 떠오르고 배는 고프고 재밌었습니다.
맞아. 그래서 막 맞아.
그 코너는 약간 그 못다 핀 꽃 한 송이처럼 그렇게 잘 되지 못했어요.
네.
생각만큼은. 근데 그래도 우리는 재밌었다.
맞아.
그때 이 승지 씨 유행어 혹시 기억나세요? 아, 모냥 빠져.
아 그거 진짜 하기 싫었어요.
아, 그래요?
아 너무 하기 싫었어요 진짜. 오 진짜 너무 하기 싫었는데
네.
왜 하기 싫었어요, 왜?
그 말이 되게 올드해 보였어요. 근데 그 가람 선배님이 다 짜주셨기 때문에 저희는 아이디어가 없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laughs> 아이디어가 없는데 하기 싫어할 수가 없고 그냥 닥치고 해야죠 그런 거는.
아, 시키는 대로 해야 되니까.
맞습니다.
맞아.
네 맞아요.
그때 당시에 또 닥치고 했었어야 되니까.
그래서 모냥 빠져 했는데 지금도 약간 그거 보기 꼴보기
자,
꼴보기 싫어가지고.
싫더라고요. <laughs> 이거 나 이 코너 며칠 전에 봤어요.
기억나시죠? 어떻게 봤어요?
재밌게 봤어요.
재밌게 봤죠?
네, 좋은 추억이에요.
자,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거는 <laughs> 준비를 해야지만 이 약간 살릴 자신이 없어요.
뭐야, 이게 다예요? 아니, 뭐야, 본인이 이거. 아니, 저한테 이거 오늘 큰 웃음 준다고 준비해 왔잖아요.
이거 패스하기라고.
아니.
<laughs>
우리 승지 씨가 중학생 때부터 코미디언 꿈을 꿨다는데 그게 진짜였는지.
초등학생 때부터요.
아우, 정보가 잘못됐네요.
<laughs>
다시 정정하세요.
자, 초등학생 죄송합니다.
근데 꿈이 9개였어요. 9개 중에 하나가 개그우먼이라서 이제 체크리스트에 체크한 거죠.
아.
제가 이 친구 들어올 때 이 친구의 모습이 기억이 나요.
아.
무슨 공주 같은 걸 입고 오셨고
맞아요.
어.
뭔가 이렇게 부채, 중세시대 이러면서
중세시대 드레스.
오.
하면서 막 부채 붙이면 연습하는데 내가 저 친구 딱 보고 야, 쟤는 탈락이다 씨.
<laughs> 아, 선배님 혼자 탈락해가지고 예상했어요.
아니 나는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 1등으로 합격했습니다.
맞아요.
왜냐면 이 친구가 딱 그 나왔을 때 분위기가 빵빵 터진 게 느껴질 정도로 1등이었죠.
오, 1등이야? 아, 1등이야.
기억나시죠?
네.
그때 뭐 어떤 연기 하셨어요? 들어가셔서?
그때 미친 년이요.
<laughs> 근데 정말 그 여자 같았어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연기를 잘한 거지.
그러고 나서 코미디션실에 딱 들어오셨어요. 그러고 나서 딱 그 개그맨 <laughs> 마셰티.
좋다, 진짜. 야, 맛있지.
자, 이런 마셰티도 입고 들어와 봤더니
아!
그래, 좋다.
곤잘레스님 엄청 든든하다. 진짜 없으면 안 된다.
정말 마음이 편하네.
곤잘레스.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앞으로 머리 쭉 푸세요.
아니, 그렇게까지 웃을 거 있어요, 피디님.
마음에 듭니다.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러고 났는데 이제 코미디 생활을 하시기도 전에 이 친구가 갑자기 일약 스타덤으로 오르니 그것은 바로
예, 예.
Don't you know me?
저는 근데 저도 그 장면도 또 생생한 게 왜냐면 그때 당시 저희가 그 개그맨들끼리 장례식장인가 있었어요.
<laughs>
아,
근데 무한도전이 그게 뻥 터지면서 그 승지 그때 실시간 검색어란 게 있을
아,
그쵸,
시절이었거든요.
맞아, 맞아.
그쵸.
네이버, 네이버.
근데 진짜 맹승지 이름 세 글자가 3일 넘게 1등으로 확 달리면서
내가 좀 잘 되겠다. 이렇게 촬영하면서 생각한 적 있어요?
아니, 아니요. 전혀 안 했고요.
안 했구나.
야, 김상이랑 맹승지 무한도전 엑스트라 갔다 와라. 이래가지고 아, 네, 알겠습니다.
맞아, 맞아.
네, 선배님들 눈치가 보이는 거야. 아이디어 회의 안 하면 욕먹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갖고 아, 잠깐만 갔다 오라니까 우리가 뭐 5분 막 한 몇십 초 나오겠지? 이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유재석 선배님 본다.
그러니까
와.
박명수 선배님 본다.
박명수 선배님 본다, 막 이런 느낌으로.
그냥 셀카 찍고 싶다. 우리는 그냥 이 정도로 갔었는데 근데 친구가 전화 야, 너 실시간 1위 했어! 이래가지고
근데 딱 그때 근데 또 인기의 또 원동력이 됐던 게 그때 처음 또 부각된 게 그 인스타그램인가 거기서 있어서 그거 수영복 사진이 화제가 되면서
진짜 저희
맞아요.
그러면서 그 수영복 사진도 찍고 그때 같이 만들어 승지를 그럼 반응이 왔을 때 만들어 본 코너가 그게 맹스타예요.
<laughs>
<laughs> 야야.
말만 해 그냥.
근데 코미디가 어쨌든 아쉽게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폐지가 됐습니다. 우리가 생각보다 오래 못했어요. 그 폐지되고 났을 때 코미디 <laughs> 아니 내가 진행하는 게 신기하지 그냥 계속 많이 쳐다보니까 뭘 하지 못하겠네.
아, 왜요?
자, 그래서요.
<laughs>
그때 당시 엄청 이게 갑자기 많아졌기 때문에 질투나 이런 시선들도 좀 있었을 것 같아요. 그건 어떠셨어요?
아,
질투는 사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떴든 안 떴든 선배들이 괴롭혔을 것 같죠.
있어요, 있어.
<laughs> 그래서 모르겠어요.
있습니다. 사람 사는 데가 없을 순 없겠지만 있었어요, 뭔가.
맞아. 예.
그래, 다 있었습니다.
예. 제가 이제 방송국 MBC 들어와서 와, 여기는 정신병 걸린 사람이 진짜 많다. 와, 다 정신병자들이 1세부터 27세까지 먹은 욕보다 28세 1년 동안 먹은 욕이 더 많았어요.
그렇죠.
나도.
아니, 그 뭐지?
저도 그때 그래서 그게 떠듬떠듬한 게 그때 생각.
그죠?
하도 뭘만 하면 막 공격을 해야 되니까 하다가
아니 진짜 저희가 입 열면 방송 못하는 사람 많죠?
아.
아, 가만히 있어보자. 누구랑 한번 터뜨려볼까.
<laughs> 마셰티, 마셰티.
아, 예.
아, 오늘 좋은데?
다 쉬엄쉬엄 하는 거지. 그냥 입 털면 다 나가 죽는 거야. 아니, 그냥 걸리기.
야.
입학하고 MBC 딱 입학했잖아요. 내가 입학을 했는데 내가 텔레비전에서 모니터한 이 반가운 선배님이 있는 거예요.
보던 먹방 형사도 있고.
그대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laughs> 아니 네?
자,
아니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라고 갑자기?
패스합시다. 패스.
아, 왜냐면 인사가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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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적나라한 요구.
막내들은 인사가 있어.
예.
안녕하십니까, 20대 맹승지입니다라는 그게 딱 그게 있는데 너무 반가운 나머지 어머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laughs> 자, 알겠습니다.
갑자기 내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은 잘 알았어요. 자, 힘들었던 순간들이 있었다는 얘기고요.
아, 야 그냥 저 맥주나 술이나 시키면서 MBC 뒷담화라.
자, 자. 근데 그때도 잘해줬던 선배가 있었으니 그게 누구셔?
이제
예?
<laughs> 누구죠?
있었으니 그건 누구셔?
누가 되게 위로 한 줄기의 위로 같은 선배가 있었다면, 아, 그 중에서도
아, 일단 19기 선배들은 다 좋았고 근데 용재 선배랑 약간
됐습니다. 괜찮아요. 저 그런 거
아, 왜 이렇게 잘라요?
<laughs> 아니, 코미디언 시냐?
좋다! 좋다, 좋아. 좋아. 나 진짜 승지 씨가 지금까지 말했던 것 중에 가장 크게, 가장 속 시원하게 얘기했던 것 같아.
아이씨.
했다고 봐요.
현재까지 저희 쇼 어떻게 바라보고 계세요?
너무 재밌어.
안 좋게 보죠. <laughs>
너무 재밌어.
아니, 얘 표정에 기본적으로 조롱이 곁들여져 있어. <laughs> 아, 이게 <laughs> 표정에서 기본적인 눈빛이 나에 대한 조롱이 깔려있어 지금.
맞아. 근데 희한하게 여기 앉은 게스트분들 모두 다 그런 눈빛을 봐요. 승지 씨랑 같은 눈빛으로 보거든요.
아, 근데 진짜 왜냐면 저한테는 산 같은 존재였어요. 왜냐면 이 맹스타 코너에서 승지는 메인이고 저는 옆에서 저거 흔드는 그
동생인데도요? <laughs> 대사가 뭐였는데요, 그쪽에서?
<laughs> 우리 승지 씨가 박수 한번 주세요. 신인상을 수상했습니다. 올해.
아, 그때 신인상 탈만했어요, 진짜.
아.
그때 좀 어떠셨어요?
네?
조롱.
아니, 야, 야, 막, 아니, <laughs> 자,
조롱이, 방금 조롱이었나요? <laughs>
아.
좋았겠죠. 좋았겠죠. 뭐 어떻겠어요, 그죠?
맞아, 좋았겠죠?
그때 현정 선배랑 저랑 누가 탈 것이냐 이게 완전 막 이렇게
예.
맞아, 맞아, 맞아.
비둥비둥 했잖아요. 저도 50%만 기대를 했는데 막상 타니까 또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좋죠? 그럼.
네.
그때 공동 수상했나요?
네, 공동 수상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 두 명 다 수상 소감을 부럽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후보는 올라갔어요.
후보 올라갔어요? 저도 후보에 올라갔었거든요.
미나주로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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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근데 안타깝게도 너무 좋게.
미미나나주지요? 아, 미나주 오랜만에 한번 볼까요? 빠세, 호,
맞아!
미나리를 왜 봐?
빠세, 호, 빠세, 빠세, 빠세.
빠세, 빠세, 빠세. <laughs>
<laughs> 마셰티 좋다, 좋다, 마셰티.
이럴 거면 곤잘레스가 아니라 마셰티 쇼로 바꿔줘요.
<laughs> 자, 또 한번 마셰티.
아, 마셰티를 왜?
주모, 주모, 마셰티, 마셰티, 마셰티.
마셰티.
좋아. MBC 군기에 대해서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혹시 군기?
아유, 너무 많아서 제가 만약에 입을 벌리면 방송 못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럼 그거 말고 그런 거야.
<laughs>
소소했던 우리 규율 같은 거 한번 좀 그래도 아, 규율.
소소했던 규율, 공책에 낙서하면 안 되고,
그런 게 있었어요?
아, 뭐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 있었죠.
오.
화장 같은 거 진하게 하면 안
그죠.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되고, 양말이 발목을 보이면 안 되고,
아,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그런 것도 있었어요?
다 있었어요.
왜 나는
19기도 있었어요.
그런 거.
없었던 거지? 근데 아,
이거 네일 아트 못 하고,
아, 안 되지, 안 되지.
그건 안 되죠.
봉숭아물 드릴 뻔했다. 진짜 뺨 맞을 뻔했거든요, 진짜.
나도 그리고 액세서리도 못하게 하지 않았었나요?
아, 못해, 못해, 못해.
액세서리 못하고 단정한 운동화만 신어야 되고, 그리고 장례식장 내 그 진짜 허벙벙한, 맞아요.
맞아, 맞아. 그 진짜 족밥정장이라 그러거든요.
그거를 근데 제가 그 족밥 정장이 없었어요, 집에서. 그래서 바쁘게 우리 장례식 무조건 다 가잖아요. 근데 바쁘게 아, 큰일 났다, 막내인데 나 정장이 검은색 정장이 없어 입고 홈플러스에서 급하게 샀어. 사이즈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미디움을 샀는데 그게 살짝 달라붙었어. 그리고 살이 있으니까.
아, 그러면은, 아,
네, 근데 나보고 선배님들이 바지가 타이트하다고 욕을.
꾸몄다고. 저도 없어가지고 아빠 정장 빌려 입고 왔었거든요. 아빠 정장을 입고 왔었는데, 예, 아빠 이거 알잖아요.
그때 본 것 같아요.
아빠 정장, 아빠 36인데 허리. 그거 동요 메고 갔단 말이에요. 근데 선배들이 그래 저렇게 입고 오라고. 그래서 나를 이렇게 세워놓고 야
맞아!
그때 했던 춤이 뭐죠?
뒤돌아봐.
그때 했던 춤.
장례식장이라고 이 새끼야. <laughs> 장례식장인데요. 빠세요, 빠세요, 빠세요.
<laughs> 마셰티!
아, 야 이게 뭐냐.
마셰티!
마셰티입니다. 이야.
녹화장에서 뭐 음식을 먹으면 안 되는데 어떤 선배님이 나보고 쑥떡을 먹여 이렇게 야 먹어 이러는 거야.
아, 그치.
그래서 전 쑥을 싫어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닙니다 이랬어요. 근데 선배가 주는데 안 먹는 거야 하고 아 진짜 쑥떡이 먹기 싫은데 먹었어. 근데 갑자기 그걸 준 선배가 야!
얘 뭐 먹었다고?
맹승지가 쑥떡을 녹화장에서 먹더라? 이래가지고 아 자기가 줬잖아요.
아, 많았어.
그래서 완전 욕 많이.
먹고 혼난 거잖아요. 나 안 먹었는데 혼났어요. 안 먹었는데 먹었다고. 그게 살인데. 아, 진짜로. 이건 진짜로. 안 먹었는데 아예 보라고. 아, 와, 이 씨. 천장에 붙여? 아, 이거. 아, 천장에도 없어.
다 좋아요. 그랬는데 승지 씨가 근데 코미디언으로서 어쨌든 좀 더 보여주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약간 못 보여줬다는 좀 아쉬움 같은 게 혹시 있으면 뭔가 뭐 어떤 거 있을까요?
네.
<laughs> 아니 오늘 기본적으로 질문을 받을 생각이 없어.
아니 기본적으로 승지 씨가 알렉산더를 진짜 그냥 개무시해요. 저 새끼가 저런 질문을 해? 쭈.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 하던 대화 달라서 그런 걸 거예요.
예.
아니 저는 그 개그를 1, 2년밖에 안 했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 <laughs>
<laughs> 예.
아.
더 이상 이제 개그에 대한 그런 게 없어요.
아쉬움 없어요? 예.
네, 제가 개그를 매주 짤 수 있는 사람이 아니구나.
미련은 없어졌고.
네, 이거를 확실하게 느꼈고.
그건 저도 같이 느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직하셨잖아요.
예.
개그맨은 아니지만 약간 코미디, 뭐 그런 사람들한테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것도 어쨌든 그 일부분이잖아요.
예능이라던가. 그러면.
네, 그래서 저는 정체성이 옛날에는 개그맨이었는데 이제는 뭐 이렇게 개그에 대한 큰 그게 없어요.
그런 건 없다.
아, 이거 내 색깔 아니구나. 약간.
오. 근데 말을 굉장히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말을 굉장히 조리 있게 잘하시네요.
아, 저 원래 잘했어.
오. <laughs> 역시 근데
<laughs>
너무 놀란 게 서로가 서로를 벌써 놀래하고 있어.
저는 놀랐어요. 이 친구가 이렇게 아니 이 친구가 말을 굉장히
아, 왜 이렇게 조롱이 섞여 있어요? <laughs>
조롱과 비난이 난무하는 알렉산더 쇼입니다.
늘었네요. 근데 제가 또 제가 그래도 또 많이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승지 씨가 생각보다 굉장히 독서를 좋아해요. 삶에 적용을 잘 못 시켜서 그런지 좀 약간 멍청한 느낌이 있긴 있는데. <laughs> 아니, 근데 실제로 독서를
와, 오랜만에 MC가 게스트한테, 여자 게스트한테 멍청한 거다라는 말을 정말 오랜만에 들어봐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친해서 그랬어요.
아, 친하니까, 친하니까.
네.
아, 웃겨.
독서는 본인에게 어떤 가치가 있는지 좀 얘기 좀.
아, 제가 이제 20살이 됐는데 내가 남들보다 조금 멍청한 구석이 많구나 이 생각이 들었어요.
20살 때.
네, 그래서 이제 내가 스스로 좀 이렇게 나쁜 사람한테 당하지 않으려면 이 아는 게 좀 많아요. 상식, 일반 상식이 약간 그때 친구들보다 많이 뒤떨어졌거든요.
그리고 자기 객관화가 되게 잘 된 편이에요, 정말.
<laughs> 네, 맞아요.
네네.
자기가 너무 잘 돼서 그래서 한 평균 이하로 내려온 거죠. <laughs>
평균 이하에는 평균 언저리까지 올라갔다, 이런 말이에요?
아니 예전에 이것도 있다. 남자친구가 야, 우리가 싸우는데 그 드라마에서 너는 나를 기만했어 이란 말을 했거든.
아오.
그 좀 멋있어 보여서 너는 날 기만했어 이렇게 했는데 무슨 뜻인지 알아? 이렇게 한 거야. <gasps> 모르겠네. <laughs>
예, 예.
아.
네.
그래서 이제는 멍청하지 않은 척을 할 수 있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것은.
이 사람이 상식적인 사람이고 정상적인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게끔 위장을 할 수 있는 거죠.
오.
근데 와, 재밌다.
위장약을 좀 드세요.
야, 이 새끼, 씨.
<laughs>
요즘에 읽은 책 중에 좀 추천할 만한 책.
추천할 맨 <laughs>
뭐 요 맨, 그러니까 주철 맨 체크 이거요?
예.
세이노의 가르침을 추천하고 싶어요.
아, 세이노의 가르침.
이거 좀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긴 한데 F 성향을 가진 사람들 조금 싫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T 성향을 가진 사람들 좀, 그리고 저 같은 사람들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오. 그럼 힘들 때 좀 약간 본인에게 내가 떠오르는 구절.
네. 네. 아, 개새끼는 욕을 하자. <laughs>
자, <laughs> 오늘 비속어가 난무하는데.
아니 진짜.
고품격 알렉산더 쇼.
자. 아니 근데 그리고 이제 요즘 승지 씨한테도 궁금한 거 있어요. 근데 이제 맹승지 하면 사람들이 떠올리는 게 그러니까 분명히 귀엽고 엉뚱하고 막 이런 매력도 있지만 몸매 쪽으로 이제 부각이 되면 섹시한 이미지로 소비하는데 이거에 대해 좀 아쉬움이 있는지 아니면 이것도 나의 장점이니까 상관없다.
아, 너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차피 저는 늙을 것이고 어차피 살이 찔 것이고 어차피 비만 유전자 있는 사람이고 어차피 식탐 유전자까지 있거든요.
아니 뭐 이렇게 자세하게 다 가지고 있네요.
<laughs>
<laughs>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몸매 좋다 이렇게 말해 봐주시고 하는 것도 기분이 좋고 좋아요. 이것도 한대니까.
그럼 이 몸매를 위해서 관리하는 특별한 방법이나.
다이나믹한 운동은 진짜 못하고요.
예.
오.
근데 선배님도 알다시피 저는 이제 산책을 진짜 습관화가 되어 있고 자주 하고, 그리고
근데 산책으로만 이런 몸매를 만들기는 굉장히 자 50만 보 정도 걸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막 3만 보 이렇게도 걸어요.
아, 진짜?
하루에. 예, 3만 보도 걷고 막 비 오든 춥든 막 이렇게 좀 잘 걷고, 예, 걷는 걸로 풀거든요.
와. 걷는 걸 좋아한다. 그 생활화 돼 있다 이런 거구나. 오.
맞아요.
그래가지고 막 술, 담배는 안 하다 보니까
식단은 어떻게 관리하세요, 요즘?
식단 관리는 안 해요. 먹고 싶은 거 다 먹긴 하는데 제가 워낙에 야식이랑 그런 군것질을 너무 많이 하니까 야식 줄이고 과자 줄이고 과자 10봉지 먹을 거 한 봉지 먹고.
그쵸, 좋아하잖아요.
많이 줄였네, 그래도.
예.
그리고 이제 승지 씨가 그 또 하나 되게 중점적으로 하고 계신 연극을 굉장히 오래 하고 있습니다. 그죠?
네.
배우로서 앞으로 포부도 좀 얘기 좀 해보시고.
아, <laughs> 저는 <laughs> 그 신구 선생님처럼 이순재 선생님처럼 오래 이제 연기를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좀 더
포부는 없어요.
사실 이게 포부죠.
<laughs>
나는 오래오래 연기하고 싶다.
자, 좀 더
이 뜻이니까.
오래오래.
창의적인 대답 없을까요?
아, 그러니까 조금 건강을 유지해서 늙어서도 하고 싶다.
약간 네.
이제 일찍 죽으면 못 하잖아요. 네.
그쵸. 예.
자, 좋습니다. 다른 토크쇼나 막 이런 거 많이 나가보시죠. 거기랑 여기랑 분위기 비교하면 어떠세요?
지금은 MBC 코미디언 같은데요.
그지 같대. 야, 그지 같대.
아, 오늘 오늘 방송이 이게 어떻게 잘 간 건지 안 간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그럼 알렉산더 씨는 어떤 거 같아요?
예.
오늘 분위기, 방송 분위기가.
맞아.
저는 이런 분이 좋아요.
예, 좋아 보여요. <laughs> 지금 좋아 보여요.
예, 예. 저는 즐겁습니다.
아, 오늘 왜냐면 오늘 이게 한 번도 안 나오는 거야.
예.
이게 뭐예요?
분리할 때마다 나오는 손이 있거든요. 자기가 좀 마음에 쫄릴 때마다 의지하고 싶을 때 이렇게 테이블에 의지하거든요, 손을.
자, 오늘 편안해서 그래요. 예. 네네.
아, 근데 용재 선배는
예, 이거 알렉산더라고, 임마. <laughs> 예.
근데 특이하게 게스트도 그냥 보통 이런데 안 돼, 용재 선배는.
알렉산더는
<laughs> 예, 저랑 정서가 비슷해서 그래요. 예, 예.
용재 선배는 진짜 자주 안 만나거든요.
예, 예. 네, 맞아요.
연락도 잘 안 해요. 근데 언제 봐도 어색하지가 않아요.
편하죠?
<laughs> 저도 그래요.
네.
그런 이제 힘든 시절을 보냈던 기억이 있어서 10년 후에 이제 맹승지.
멋있고 따뜻한 여성이 돼 있을 것 같아요.
예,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시덥잖은 대답은 <laughs> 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승지 씨 좋아해 주시고 아끼시는 팬분들에게 오랜만에 감사 인사.
아. <laughs> 네.
예, 눈물 흘려도 좋아요. 저 이런 거 좋아합니다. 자.
어쩌라고요?
<laughs> 자, 자, 자.
<laughs>
MBC 코미디언실이 아닙니다.
팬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망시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귀여워, 귀여워.
<laughs>
클로징 한 번만 그 맹승지 씨가 오랜만에 까랑까랑 맹포터 느낌으로 한번 살려주시겠어요?
아, 느낌으로. 아, 좋아, 좋아요.
자, 자, 요거 여기요.
어디요?
자, 맹포터.
오늘 이렇게 맹승지 씨와 <laughs> 이야기를 나눠보니 정확하게 알 것 같네요. 맹승지 씨는 웃긴 사람이지 절대 우스운 사람이 아니라는 거. 맹한 매력에서 이제는 맹수 같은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맹승지를 이 알렉산더 쇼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특이한 게 보통 이렇게 내려놓고 얼굴을 보여주는데 이렇게 해서 얼굴 아예 안 나오게.
아, 우리 맹승지.
근데 정말 귀여운 건 표정을 다 써. 다 쓰더라고. <laughs>
자, 이 마무리할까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승지야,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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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MBC 코미디언실 갖고 아주 흐뭇했어요.
아, MBC 코미디가 밝다, 미래가.